소나타에서 제 역할을 맡았던 박준휘라고 합니다. 하, 사실 뭐 아시겠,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제 제 역할을 하면서 이제 모든 배우들이 다 느끼는 제가 피아노가 항상 좀 잘하고 싶은 거는 많았는데, 그래서 연습하기 반년 전부터 집에 피아노를 사서 손가락 일, 이, 삼, 사, 오, 일, 이, 삼, 사, 오 알려주셔가지고 이렇게 일, 삼, 일, 이, 삼, 사 이런 식으로 연습하다가 어느 순간 공연 때 되니까 조금 더 편안하게 치면서 연습을 했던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막공이 왔다는 게 실감이 잘 안 나고, 하, 사실 오늘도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저는 항상 매일 피아노를 늘 항상 쳤어요. 맨날 너와 나랑 아침이 지나면 이거나 항상 쳤는데, 오늘 아침에도 그렇게 치고 왔는데도, 그리고 공연장 와서도 그렇게 연습할 때는 그렇게 잘 되는데 이 공연만 되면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몸이 너무 떨리고 막 몸이 막 덜덜덜 막 떨려요. 이래서 이게 근데 아까 승현이 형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사십 회도 하지도 않았고 이제 백삼십 회쯤 되니까 피아노에서 자유, 자유로워지셨는데 이거 백 번?
백 번 더 하면 백 번 더.
네.
아, 이제 앞으로 그러면 종신계약 하는 거예요.
<laughs> 이게 <laughs> 제가 만약에 네, 백 번을 더 하면 조금 더 자유로워지겠죠. <laughs> 아, 그, 그만큼 항상 이게 참 신기해요.
아유, 충분히 잘하고 있네요.
이게 정말 이거는 어디 가서 얘기도 하지 않았는데 공연만 되면 이게 막 머리로서는 정신 차려, 정신 차려인데 몸이 반응을 하는 게 너무 처음 느껴보는 거여가지고 이걸 항상 저 이제 승현이 형한테 자주 물어봤어요. 그래서 항상 형한테 물어보면 너 연습량을 믿어라. 그냥 항상 믿고 해라. 그렇게 해서 또 형이랑 같이 공연할 때는 괜히 형이랑 같이 공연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그게 좀 더 믿게 되는 것도 생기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참 신기한 경험이었고 좋은 경험의 광염 소나타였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 역할로서도 이제 언제 제가 이렇게 막 이런 나쁜 선택을 해보겠나 싶기도 하고 참 안쓰럽기도 하면서 정말 재밌게 공연을 잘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만큼 광염 소나타를 항상 많이 사랑해주시는 관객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셔주시니까 저희도 더 힘내서 재밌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보이지 않게 뒤에서 저쪽 뒤에, 이쪽 뒤에, 저쪽 뒤에 그래서 항상, 그리고 하우스 저쪽 뒤에 그래서 배우들 항상 열, 연기에만 집중할 수 있게 잘 도와주시는 스태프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광염 소나타가 끝났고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백삼십 회가 넘어가면 그때는 피아노에 자, 자유로워질 수 있는, 그리고 이번을 계기로 집에 피아노가 항상 있으니까 피아노 책을 샀어요. 피아노 기초. 네, 그때 제가 악보를, 아, 다 약간 그런 거예요.
바이엘, 바이엘.
악보를 볼 줄 모르는데 손가락을 외웠으니까 이제는 좀
너무 귀엽다.
뭐 로망스 치고 있어요 지금은.
어,
<laughs> 그런 거 연습하고 있는데 꾸준히 피아노는 배우한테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번에 알게 됐고, 그래서 꾸준히 피아노도 칠 거고, 이렇게 좋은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준 우리 낭만 바리케이트 회사 연우무대 정말 감사합니다.
맞아.
그리고 무엇보다 관객분들께 정말 감사합니다.